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혹시 수원 사시는 분 중에 수원에 마사지 잘하는데 아시는 분 있나요? <laughs> 건전이냐고요? 아, 근데 그런 거 물어보더라. 제가 그 진에어 그 누구랑 같이 그때 만흥이 형이랑 그 린다랑 형이랑 한 명 누구였는지 까먹었는데 마사지샵 갔었거든요.
미니언들이 생성.
근데 <laughs> 그런 거 물어보더라. 건전인지 불건전인지. <laughs> 미친. 아, 여기 건전인데 아시죠? 이러면서. 아, 나 그때 당황했잖아. 아우씨. 당황했잖아 진짜.
약자에겐 죽음뿐.
그니까요. <laughs> 겁마. 아니 저도 저 처음, 한 번밖에 안 가봤거든. 두 번이었나? 한 번인가 두 번인가. 그래가지고 잘 몰랐는데 그러더라고. 카시요? 카시 쉬운 편이에요. 아, 근데 뭐든지 근데 약간 표창을 잘 맞추고 못 맞추냐에 따라서 이제 쉬움과 어려움이 결정돼가지고. 그러니까 제드는 웬만해서 다 손싸움이라 보면 돼요. 휴라고 있는데 괜찮아요? 아, 그래요? 나 다 인계동이 있네. 저 아까 네이버에 검색해봤는데 인계동이밖에 없더라고요. 마사지샵. 제드 스킨 중에 쓰레기 스킨 뭐 있냐고요? 냉정하게 SKT T1 그 제드가 제일 좀 별로예요. 예.
퍼스트 블러드.
진짜 나 근데 T1 제드 끼는 사람 본 적이 없어. 나 진짜. 나 진짜 몇 년간 못 본 것 같아. 몇 년간. 나도 안 쓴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몇 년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나 T1 제드 진짜 쓰는 사람 본 적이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대 시간의 숲님이라고요? 그래요? 근데 이거 라인 프리징 이거 정글 차이 뭐야 이거? 뭐야? 나 방금 미드 킬 땄는데 왜 이거 게임이 3대1이냐 나? 왜? 게임이? <laughs> 아, 내 제드가 불건마라고? 뭔 소리야. 내 제드는 건전하지. 깨끗해. 국룰이 먼저 싸세요. <laughs> 아, 먼저 트롤해야지 약간 팀은 좋아진다고? 아, 근데 그런 거 같아. 약간 진짜 그런 게 있어. 근데 게임이 많이 조진 거 같다. 야, 근데 우리 팀 소라카들 왜 이렇게 못하냐? 나 이거 top 소라카 볼 때마다 애들 트롤해. 약간 소라카 하는 애들 마인드가 약간 나 버스 탈게 이 마인드인가? 잘하는 사람을 못 봤네. 아, 그래요? 아, 시간의 숲님이구나.
완벽해.
바텀 앨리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누구 있냐? 아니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원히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끌리면 안 됐는데. 조금 아쉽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균형의 화살을 품고 가치 있는 자는 진정한 조화를 이룬다.
미아예요, 미아. 여기 아까 와드 안 지웠던 걸로 아는데. 이 판 일단 되게 힘들 것 같아서 빡겜 좀 해볼게요. 아, 정글 제드요? 근데 그거 그냥 정글 뭐 그냥 그 뭐지? 오브젝트 먹을 때만 빨라진다던데. 대형 몬스터였나? 그 정글로 좋아지는 거는 그 그냥 정글 뭐 좀 빨라지는 거, 그 뭐 블루 레드 같은 거 빨리 먹는다는 거 같은데. 그게 정글 제드한테 큰 영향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. 정글 제드가 솔직히 말해서 좀 뭔가 없어. 뭐 시식이라던가 엄청난 폭딜 뭐 그런 게 딱히 없어가지고 애매할 것 같은데. 아, 궁 좀 뺐지? 그래. 그렇지. 수락한 거네. 아, 풀 써가지고. 아! 얘 풀 아깝다.
새로운 우주가 탄생할지어다.
처치했습니다.
아, 서너스 형님 감사합니다. 잡아줘. 아, 근데 피음 미쳤는데 저거? 잡을 수 있냐? 나이스. 그럼 제압kill 나갔긴 했는데 괜찮아. 이 정도면은. <clears throat> 좀 무섭네요. 앨리스가 미드 볼 확률이 조금 높아서 지금 딱 미드밖에 올 데가 없다.
우주의 진실에 귀 기울여라.
아, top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쓰레쉬까지는 생각 못했다. 아, 쓰레쉬까지 생각을 못했지. 네, 아이오니아 좋아요. 없네. 이거 아래 좀 봐줘야겠다. 아, 근데 위에도 힘들어하고 아래도 힘들어해가지고 게임 좀 아직도 그래도 좀 힘드네. 어디 갔을라나?
우주의 가장 단순한 진리, 그게 바로
괜찮아요? 어디 아픈 데는 없고? 제발 얘들아 좀 살았다 해주라. 오케이. 좀 싸워볼만 하지 않냐 이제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우리는 우주의 한계를 넘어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리에게 필요한 승리뿐이다.
근데 카이사 한번 잡아야 돼요. 아직 저 카이사가 900원이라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먹었어요.
아, 이제 블루 좀 주라. 이제는 솔직히 필요 없잖아. 사일러스 형, 사일러스 형 그러지 말고. 나 좀 줘. 그렇지. 아, 지금 하는 계정이요? 아, 이거 잘못된 거예요. 이거 지금 다이아 1 아이디예요. 다이아 1. 아, 맞네. 나 저거 안 바꿨네. 죄송합니다. 저기 위에 보이시는 게 그 티어가 챌린저라고 돼 있는데 그거는 챌린저 아이디 따로 있는 거고 이 아이디는 다른 거예요. 까비! 저 이상형 뭐냐고요? 저 인형이요.
힘을 취하고 기사단의 금기를 깨버렸지. 이건 시작일 뿐이야.
우리 그래도 저기 와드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? 솔직히 내가 적팀이었으면 바론 한번 치자 할 것 같은데. 역시.
하치는 것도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카이사 형 그래도 나름 잘 컸었는데 슬프겠다.
일로와! 일로와! 까비. 어? 홀리 쉣! 24분인데 거의 한 코어 남았어. 근데 제드는 뭘 해도 되게 쉽게 이길 수 있고 쉽게 어렵게 질 수, 어렵게 못 이길 수도 있어. 그냥 딱 손이야. 손이 카운트야 내가 보기엔 제드는. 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재생됩니다.
아, 우리 바론 빠르구나. 바론 봐도 되겠다 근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가자. 끝낼 수 있나 이거 이번에? 끝낼만하네. 뭐야? 아니 나 왜? 아, 오케이, 여기까지 개그로 끝나면서 아, 이겼네요. 아, 다행이다. 마지막에 근데 어떻게 된 일이지? 왜 아트한테 궁 써졌지? 기분 탓인가? 아, 이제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